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1000만 골드로 뚜껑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뚜껑이 잘 팔린다 그래가지고 우리 기드참 좀 뜯으러 왔습니다. 기드 친구. 코로니트가 나올 때까지 안 나갑니다. 나왔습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 버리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칸이 없네요. 하나. 재성장 탈락, 서리방패 탈락. 아, 와! 저 방어력이 20 달려로 붙고 아마존 기술 2레벨 붙으면 쓸만하지 않습니까? 이게 뭡니까 이게. 아깝지만 굿바이. 다시 코로니트로 갑니다. 하나. 네. 아, 안 나오나? 나와야지. 나와야지. 오케이, 나와야지. 나와야지. 아, 하나 더. 둘. 실패가 심하네. 어? 어? 아씨, 횃불을 팔아버렸다. 아이씨. 아, 횃불을 팔아버렸네. 아, 미쳤네. 아, 왜 그러냐. 아, 이런. 큰일났다, 큰일났어. 이거 저번에는 기드참을 팔더니 이번에 횃불을 파네. <laughs> 아, 나 횃불을 파니 또. 아, 나 진짜 정신 나가버리네 이거 아침에. 아, 그거 팔라 괜찮은데 이거. 18, 16이었는데. 계속 합시다. 도박할 때마다 안 좋은데? 잠깐만, 이거 숨겨놔야겠어. 좋아. 이걸 여기로 옮겨놓자. 그래. 이렇게 가자, 이렇게. 이렇게 가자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가자. 아, 씁쓸하구만. 아, 나 팔라 이거 또 언제 사냐 그거. 아씨. 잠깐만. 여기서 좋은 거 뜨나? 팔라 횃불 제물로 바쳤는데? 안 나오고.
복구가 안 되는데. 아, 야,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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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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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하나로 떠야 돼. 나 망했어. 큰일 났다고, 임마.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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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아, 아주 큰일인데. 야, 근데 그게 그냥 그렇게 왜 거기에서 그게 눌러졌지? 아, 눈 침침하네, 눈 침침해. 너무 쉼없이 달렸나. 뭐 하나라도 떠라. 해야 된다. 아, 아하. 여기 스킬 빠지면 나 공격 못하는데. 큰일 났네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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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야, 뭐 하나라도 안 주냐? 돈 충전, 돈 충전. 돈 충전해와. 집어넣어. 집어넣어. 뭐야, 이거. 집어넣어. 뭐야, 아, 왜 이러는 거요? 뭐, 얼마야? 아, 이거 흐름을 놓치면 안 되는데, 이거 흐름을 놓쳐버렸네. 나 멘붕 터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<laughs> 야, 이거. 네. 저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, 지금. 뭐야, 왜 안 떨궈져, 다. 아, 나 이거 유튜브 각을 너무 뽑는데? 이번에 그냥 서클리도 도박을 해야겠다, 그냥.
오케이. 버리고. 이렇게 버리고. 오케이. 패스. 코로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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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니트. 아, 너무 안 뜨는데? 근데 여기서도 그거 뜨나? 삼소시 뜨려나? 도박에서도요. 아하.
I am overburdened.
코로니트. 까비. 도박이 이래서 무서운 건가? 너무 안 나오는데?
I can't carry anymore.
샤, 이거. 안 되겠다, 이거. 반지로 간다. <laughs> 반지로 바꿔. 이거 반지로 바꿔야 되겠다, 이거. 큰일 났다, 이거. 그래도 형님, 애니차만 판 게 어디예요? <laughs> 애니차만 판 게 어디야? 어? 바로 게임 접었어요, 저. 자, 버리고, 버리고, 버리고. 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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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. 버리고. 그래야죠. 이거는 버려. 다 버려 되는 건데.
I can't carry anymore.
아, 반지가 싼 마이네. 35,000원이네. 너무 싸고 좋네. 그쵸? 야, 이거 아깝. 응? 와, 이거 아깝다. 저기 위에가 그, 아, 이거 잠깐 킵 전투로 써보자. 야, 야, 이거 이 마흠링 괜찮은 것 같은데? 이건 아웃. 오케이.
힘이 한 10, 12만 정도, 12? 10 스탯 정도 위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저 팔라 횃불 내가 3만에 산 건데, 아, 너무 안 나와가지고 내가 산 건데. <laughs> 까비. 네? 아, 팔라 횃불 비싸졌나? 제게 18, 16이었거든요? 검색 한번 해봐야겠네, 또. 아, 이거. 아이씨. 22, 20, 20이야? 10만 CP? 지금 저 돈도 갚아야 되는데 지금 그걸 언제 사나? 일단 빵! 탈락했어요. 잠깐만. 일단은 파밍을 좀 해야겠네, 이제부터. 다행이다. 이거 없어서 이거 빠지면 큰일 날 뻔했는데. 레지가 박살났네, 다시. 박살났죠, 지금. 큰일이구만. 네, 꽝입니다.